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편지하노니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 은혜와 평강이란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요, 보통 우리 구약시대의 인사말이 있죠. 샬롬, 평강. 많은 것을 가졌어도 평강이 없으면 그건 기쁨이 아닐 거예요. 신약에서는 은혜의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을 합해서 인사할 때 쓰는 말이 바로 은혜와 평강이에요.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선포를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쳐나서 내게 강 같은 평화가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성도들입니다. 거룩한 길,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교회에서도 보면은 알곡과 쭉정이가 있듯이, 양과 염소가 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두 가지 종류가 있대요. 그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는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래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에요. 구원이 없죠. 거기에는 종교 행사로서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남이 오래니까 부모님이 아니면 누가 억지로 해서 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는 상태에서 드린다면 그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날마다 통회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무릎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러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요, 먼저 내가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바로 정립이 돼야 돼요. 이런 관계를 우리는 대신관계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대신관계. 대신관계를 이룬 사람은요, 이웃관계의 관계도 바르게 정립돼야 돼요. 그것이 바로 대인관계예요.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내 주변의 사람들과 이웃의 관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대신관계와 대인관계가 정확하게 이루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진짜 그리스도인은 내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삶뿐만 아니라 남들도 그리스도인이네? 그리스도인답다. 정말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것 같아. 정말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보고서 감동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근데 가끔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이기적인 욕망과 이기적인 삶 때문에 많은 사회에서 지탄을 받게 돼요. 왜 그럴까요? 그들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이 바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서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고 정말 바르게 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를 오히려 걱정하고 있어요. 저런 사람이라면 난 교회 안 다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이런 손가락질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다고. 나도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어. 정말 그렇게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으면 저러한 삶을 살 수 있구나. 감동을 주는 삶, 그러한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1장 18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장 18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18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 것이 없느니라. 아멘. 믿음의 소문이 막 각처로 퍼져가는 거예요. 우리 세우신교회가 이렇게 믿음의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가정이 그렇게 소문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맛집 하면 어때요? 별표가 막 들어가잖아요. 앱에 깔려서 보면은 맛집 찾아가잖아요. 맛이 왜 그럴까요? 맛에 감동을 보는 거예요. 김치찌개를 하나를 먹어도 뭘 하나 먹어도 맛이 너무 좋은 거예요. 감동을 줬어요. 그래서 다음에 어떻게 꼭 오고 싶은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러한 맛깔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그런 소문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요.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교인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이 본문에 의하면 이 본문은 데살로니가의 이 말씀은 사도행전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데살로니가를 사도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 데살로니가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떠한 말씀을 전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만왕의 왕 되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실 그 주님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인 줄 믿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어요. 그 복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Good news, gospel이에요. 복된 소식이에요. 유앙겔리온이에요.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 그 기쁜 소식을 듣고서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변화를 받아요. 진정한 그리스도로 변화를 받아 믿음이 성장하게 되었어요. 믿음이 성장하게 되니까 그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들은 거예요. 너무나 기쁜 거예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주변의 여러 지역까지 믿음에 성장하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감동을 받았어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한 삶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복음으로 받아들였으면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에 사도 바울이 어떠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증거했는지 우리 사도행전 17장 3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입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17장 3절 뜻을 풀어 자막이 나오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 보겠습니다. 예, 시작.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니라. 아멘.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참 믿었어요. 그리고 많은 감동을 이웃들에게 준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 복음을 들고서 변화를 받아서 믿음에 불량하는 장성한 성장을 하게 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 이 데살로니가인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어떠한 삶을 살았길래 그랬을까요? 그 삶의 첫 번째가 바로 오늘 3절에 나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말씀 보겠습니다. 1장 3절 다 같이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세 가지였어요. 이것이 뭐예요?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본적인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의 역사.
역사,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잘 알죠? 역사를 영어로 하면 뭐죠? History, good job. 자, history예요. History. Story라는 건 이야기죠. 그럼 여기서 his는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 역사를 주관하시고 역사의 모든 섭리를 하시는 것이 바로 history, 주님의 역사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은 그 주님의 역사 가운데 한 부분이 되어서, 파트가 되어서 하나님과 동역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우리처럼 부족한 자가 전능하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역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기쁨과 즐거움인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History를 써나가는 거예요. 주님의 역사를 우리가 더불어가는 삶, 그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의 역사는 뭐예요? Your work produced by faith라는 말을 써요. 믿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일들이에요. 하나님의 일들. 우리 세우신교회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러한 믿음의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소망합니다. 먼 훗날 아, 정말로 잘하였구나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돼야 됩니다. 사도행전은요 28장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뭐야? 사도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역사가 이끌어가는 누구에 의해서? 그래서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하죠. 성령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행전이에요. 우리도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을 영어로 하면 Acts입니다. Acts. 행동이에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얘기를 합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온도와 빛과 열기를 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우리의 믿음 가운데 믿음과 믿음에 대한 행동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는 믿음과 그 믿음에 따르는 뭐가 있어야 돼요? 행함이 있어야 될 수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의 역사를 써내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믿음의 기본이 바로 믿음, 소망, 사랑인데 두 번째가 사랑의 수고예요. 사랑의 수고, your labor. 수고라는 건 노동이라는 뜻이에요. 노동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오늘 이 시간 선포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은요, 헌신 없는 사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희생 없는 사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의 영원하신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완전하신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의 수고, 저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발적 헌신을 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평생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자발적인 헌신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발적 불편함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왜 불편함을 살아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편안하게 살려고 공부하는데 왜 불편하게?
그러한 단세포적인 생각 말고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한다면 내가 먼저 불편했을 때 이웃이 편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서도 엄마가 힘들게 요리하고 좀 힘들고 그랬으면 옆에서 설거지 도와주고 옆에 그릇 놓아준다면 그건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그것을 누군가가 불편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먼저 앞서서 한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의 수고인 줄 믿습니다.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부족한 부분들을 찾아서 채워가려는 모습, 내가 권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한 의무와 나의 책무를 다하는 예수 그리스도인의 삶, 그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 줄 믿습니다. 소망의 인내예요. 소망의 인내, 정말 요즘에 사는 것이 힘듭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나 힘들고 지쳐있는 가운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참으면서 견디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코로나를 19를 이길 수 있고 또 힘들고 어려운 공부도 어려운 일도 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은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궁창의 별 빛과 같아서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이끄는 사람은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러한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모든 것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데살로니가인들은 신앙의 기본을 지켰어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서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힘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사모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할렐루야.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자는 그 은혜에 맞게끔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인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살았을까요?
그들의 삶이 오늘 본문의 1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할렐루야! 많은 환난, 역사가 흘러가면서 파괴와 재건이 연속하면서 일어났습니다. 그때마다 힘들 때마다 성령의 기쁨의 말씀으로 굳건히 살아온 삶들, 그게 믿음의 선인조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환난 가운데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할렐루야! 오늘 단위에서 나오는 말씀, 오늘 성경의 말씀이 성령의 기쁨의 말씀으로 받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생명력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우리 주를 본받는 자라고 그랬어요. 이들은 스승을 만났어요. 어떤 스승을 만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스승으로 우리의 주인으로 모신 줄 믿습니다. 이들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에게 감동을 줄 수 있었던 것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멘토로 삼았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열매가 맺어지고요, 삶의 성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좋은 선생 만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의 성품을 따라가고 주님이 하신 말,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감동을 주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멘토로 삼을 뿐만 아니라요, 또 누구를 멘토로 삼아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스승으로 또 멘토를 삼았어요. 하나님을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일체 하나님, The Holy Trinity를 우리의 멘토로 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만드셨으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 말씀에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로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주어주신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어요. 선배들이 있어요. 우리 목회자들이고 우리 선생님들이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그리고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이에요. 우리에게 그러한 모든 분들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분들은 우리 미래의 선생님이에요. 선자가 뭔자예요? 먼저 선자죠. 생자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먼저 태어났다는 거예요. 먼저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살면서 그들의 희노애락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경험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니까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살면 안 돼. 그리고 믿음을 갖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예글이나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을 스승으로 삼고 늘 기도하며 순종하는 우리 예글이나 중고등부 학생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가리키는 선생님들도 책임감을 가지고서 늘 기도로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우리 선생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려운 가운데 속에도 이들의 삶은 정말 성령의 말씀으로 기쁨으로 말씀을 받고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0절입니다. 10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장 10절이요. 시작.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재림을, 예수님의 강림을 사모하며 그들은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어요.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살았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심판날을 하시는 그날에, 백보좌 심판하시는 그날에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믿는 우리는 어떻게 돼요? 기쁨과 즐거움이 될 줄 믿습니다. 믿지 못한 사람들은 두렵고 떨리고 고통 속에 살 거예요. 하지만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난 우리의 삶은 기쁘고 즐거운 삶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날 심판받는 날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이 잘했다라고 이렇게 우리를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러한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충성하여서 말씀에 순종하여서 칭찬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이 될수록 오늘 좀 전에 찬양 드렸던 하나님의 교회라는 찬양 속에서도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세상의 말세가 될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더욱더 모이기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우리는 찬양하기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살 때 남들이 우리를 뭐라고 얘기할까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구나, 정말 그리스도인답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관계, 인간관계, 대신관계, 대인관계를 잘 정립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이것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